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대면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친히 말씀해 주신다고 하는 것은 이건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에게도 놀라게 보이지만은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께서 그동안 말씀으로 환상으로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셨지만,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창세기 십칠 장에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확정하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있는 아브라함과 또 사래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면서 너는 이제 새 사람이다. 너는 이제 옛사람이 아니다. 너는 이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너는 내게 속한 자라. 너는 이제 세상의 일을 이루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보시고 아브라함의 면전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우리가 그저 창세기를 지금 쭉 읽고 있지만 그냥 읽고 넘어갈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분명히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러지 않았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이 얼마나, 아마도 이 말씀은 다 굵은 글씨체로 적든지 아니면 무슨 고딕 글씨체로 적든지 빨간색으로 <laughs> 인쇄를 하든지 뭔가 표시를 해내야 될 것 같은 그런 너무나 소중한 말씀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당시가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라 했습니다. 그야말로 상징적인 숫자이기도 하겠지만 그 구십구 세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이제는 세상 사람이 아니고 세상의 모든 소망이 다 끊어진, 아브라함의 죽음과 다름없는 그런 때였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완전히 그 기력이 쇠하여지고 인생의 소망은 찾을 수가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났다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그때 나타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은 네가 할례를 행해야 된다, 그 말씀을 하죠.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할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죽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온전히 쪼개어지고 내가 죽어질 때 하나님이 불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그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산 제사로 받으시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단 말이죠. 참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그렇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렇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했지만 아브라함이 실패했던 때였습니다. 그렇죠? 세상에 세상에 생각지도 못한 일을 벌여서 하나님이 원치도 않았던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놓고 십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그냥 그 이스마엘만 바라보면서 이제 내 아들은 이스마엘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았던 것이죠. 그냥 그, 그것이 여기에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할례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제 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실제로 아기를 놓는 것은 아브라함이 아니고 사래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점점 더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이 그냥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너의 이름도 이제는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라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실제로 아기를 놓을 그 사래를 향하여 그 사래의 이름도 이제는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그는 모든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요. 무언가 진짜로 하나님께서 무슨 어, 이런 놀라운 일을 일으키실 것 같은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얼마나 축복의 말씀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그 생명의 기적의 역사가 지금 눈앞에서 하나님 앞에 보증받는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너무나 엄청난 말씀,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야, 참 힘이 쭉 빠져요. 아마 하나님도 말씀을 하시면서 길끝 폼 잡고 탁 무게 잡으시고 하나님께서 야, 이제 나의 뜻을 이루리라. 너는 부족해도 나는 전능하니 내가 너를 통해서라도 나의 뜻을 이루고 주리라고 이게 말씀을 했는데, 아브라함의 대답을 들으시고 아마 하나님께서 그냥 어깨가 쭉 내려오셨을 것 같아요. 아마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는가? 자, 오늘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참, 참 기가 막히는 얘기입니다. 어찌 보면 아마 이것이 우리 믿는 자의 본래 모습인지 모릅니다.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아브라함, 아브라함 하면 뭐 여러 가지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사람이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요, 하나님 믿음이라고 하면 정말로 아브라함밖에 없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귀한 지금 이 믿음의 주인공으로 성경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나 믿음이 좋았으면, 어쨌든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얼마나 좋으셨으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다리시고 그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수를 해도 다시 또 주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통해서, 이제는 사래를 통해서 너에게 아들을 낳아주리라, 나의 뜻을 이루어 주리라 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걸 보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인정해 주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아브라함의 그 마음을 열어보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참, 이야, 우리가 뭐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천국 간다, 얼마나 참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듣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믿습니다, 믿습니다 늘 그렇게 고백하고 삽니다. 그런데 정작 내 믿음을 열어보면 과연 거기에 어떤 믿음이 있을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도 믿고 하나님의 언약도 믿고 내가 이제 할례를 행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그 약속도 주시고 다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그 음성으로 친히 나타나셔서 이제는 사래를 통해서 너에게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렇게 약속해주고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있는데, 그때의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여전히 아이고 하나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아이고 애쓰지 마세요, 애쓰지 마세요, 뭘 그렇게 아, 자꾸 그렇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그죠? 이스마엘이나 자 좀 돌봐주십시오. 내게는 이스마엘밖에 없습니다. 그게 아브라함의 진짜 믿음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믿음, 믿음 말하지만 실제로 내 속에, 속으로 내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그냥 내가 이 땅에서 아유 그냥 걱정 없이 막 큰 병마 없이 그저 편안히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거밖에는 없습니다. 더 이상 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뭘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뭐 천국 보내주시고 하는 것도 사실은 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하루하루 편안하게 어려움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만 우리가 바라고 있는지 몰라요. 똑같이 아브라함도 아이고 하나님 그런 얘기하지 마시고 뭐 아들 준다 뭐 그런 얘기하지 마시고 그저 지금 있는 이스마엘이나 잘 되게 좀 도와주십시오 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역시 우리 인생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구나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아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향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뜻. 지금도 아브라함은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혀 마음속에 어떤 그런 감을 잡지 못하고 있어요. 그죠? 그저 눈앞에 보이는 것은 지금 이스마엘 밖에 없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다시 또다시 아브라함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돼. 이제는 앞으로 있을 아들의 이름까지 주십니다. 아버지의 이름도 새로 주시고 어머니의 이름도 새로 주시고 이제는 아기의 이름까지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야, 이렇게 하시니까 이 아브라함도 더 이상 피할 수 있는, 도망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십 절 말씀을 보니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그래요. 그 이스마엘, 정말 아브라함의 실수로 낳게 되었던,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일을 통해서 낳게 된 아들이었지만은 아브라함의 그 소원대로 이스마엘도 축복해 주겠다 하면서 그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큰 많은 민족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해주시는 것을 보면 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크구나. 우리가 지은 죄까지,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런 실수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통로로 사용하신다 하는 것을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십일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그 시기까지 확정해 주십니다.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내년 이 시기에. 그리고 그 이삭, 마치 이미 태어난 것처럼 말씀하세요. 그 이삭과 내가 언약을 세우겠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 아브라함이 사실은 어찌 보면 믿든지 아니 믿든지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인생일지라도 믿지 않을 수 없는 그곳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떠밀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내가 믿는 것인가? 아니요. 가만히 깊이 생각해 보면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다. 우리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내가 내 믿음이 무슨 내가 믿어서 내 믿음이 크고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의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믿음이 강하게 하시고 믿음이 믿음 되게 하시고 내 믿음, 이 정말로 가짜 믿음 같은 이 믿음을 진짜 믿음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아브라함보다도 훨씬 더 못한 인생입니다. 믿음 믿음 말하지만 사실 우리 믿음 내어놓기도 부끄럽습니다. 정말 내 속에 믿음이 있기는 한 건지 큰 나의 이 처량한 믿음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믿음 없는 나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고 다시 확인해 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통해서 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한다. 너는 낙심하지 말아라. 다시는 의심하지 말아라. 뒤돌아서지 말아라. 네가 뒤로 물러가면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침륜에 빠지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서 영혼을 구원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라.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을 향하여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도 이렇게 연약했다면 우리의 믿음 말할 것도 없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하나님 앞에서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은 또다시 세워주시고 일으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참 믿음을 가진 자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직접 만나서 말씀하시듯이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며 기도하고 계신다 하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꼭 내 심령 속에 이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믿음 있는 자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얼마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 정말 이 아브라함을 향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고 또다시 또다시 확정시켜 주시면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원하시는 이 모습을 볼 때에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요, 지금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과 은혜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을 모른다 하겠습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마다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을 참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주셨듯이 우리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이 마지막 때에 영혼들을 구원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이 사랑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들에게도 전해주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아버지여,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온 것처럼 이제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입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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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친히 임재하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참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허망한 고백을 하지 아니하고 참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